근데 진짜 진짜 신세계더라고. 다양한 게 너무 많고 이런 게 있어? 상미랑 밤에 이렇게 카톡을 하다가 너무 둘이 외로운 거야. 그래서 외롭다, 우리 만나자. 그래서 갑자기 밤에 거의 한 열두 시 다 돼가지고 만났어. 어, 어디를 갔냐면은 <laughs> 성인용품 샵을 구경을 갔어요. 진짜 신세계더라고. 다양한 게 너무 많고 이런 게 있어? 어우, 막 그 여성의 그런 뭐 엉덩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본떠서 만든 남자 전용 성인용품들이 있고 여자 성인용품 쪽으로 이제 구경을 했어요. 근데 그게 수동이 있고 자동이 있어. 그 수동은 말 그대로 <laughs> 수동이야. 본인이 어, 하기 나름이야. 걔는 가만히 있는 애야. 자동은 말 그대로 자동이야. 움직이는 애들인데 이, 그 물어봐서 이 수동 사는 사람도 있어요? 그랬더니 어, 수동 사는 사람도 있대. 수동이 그게 약간 살색이더라고요. 살색이고 실리콘 같은 그런 거였는데 좀 사람 살 같은 그런 느낌 때문에 그걸 또 추구하는 여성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갑자기 자동으로 아저씨가 이거 보라면서 보여줬는데 갑자기 얘가 있잖아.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아? 아, 진동이 이렇게 있다 갑자기 얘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. 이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윙, 윙 이렇게 하는 거야. 순간 나랑 상미를 딱 눈을 딱 마주쳤는데 이건 얼마죠? <laughs> 가격이 십육만 원이라는 거야. 너무 비싸잖아. <laughs> 아, 그렇구나. 모양이 이렇게 적나라하면은 소장하고 있어도 약간 죄책감이 들 것 같은 뭐 그런 느낌? 그래서 이제 귀여운 걸 보기 시작했어. 보니까 뭐 바나나 모양도 있고 립스틱 모양도 있더라고. 우머나이저? 뭐 그런 거래. 립스틱 어 이쁘다, 바나나 귀엽다 이러면서 <laughs> 구경하다가 저렴한 게 있었는데 어, 하나는 이렇게 생겼어. 이렇게 좀 얇고 손가락처럼 이렇게 길고, 하나는 <laughs> 이렇게 두 개야. 이렇게 선이 두 개야. 이렇게 선이 두 개고 이렇게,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진동을 딱 눌러가지고 이게 하나 오만 원, 이것도 오만 원, 얘도 오만 원 그런 거야. 내가 이거 오만 원짜리 상미 이거 사주고 상미가 나 이거 오만 원짜리 이거 사줬거든? 나는 그래서 이거를 선물 받아서 이거. 근데 여기 이렇게 돌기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. <laughs> 우정이 굉장히 돈독하죠. 근데 이게 지, 진동을 작동하잖아?
Come here, big boy.
그럼 얘가 막 이래. 와, 돌기가, 돌기 두 개가 막 이래. 그리고 얘가 이렇게 진동을 이렇게 진동을 누르는 버튼이 있어요. 그러면은 이 진동이 <laughs> 처음에는 윙 이래.
Here, big boy.
두 번 누르잖아? 그럼 더 세게 윙 이래. 한 번 더 누르잖아? 그러면은 윙, 윙, 윙 이러는 이거만 보여줄게. 귀엽지? 이렇게 생겼어. 얘를 누르는 거예요. 얘는 혹시라도 엄마가 내 방을 청소하다가 보더라도 의심 안 하실 수 있는 비주얼이에요. 그래서 야밤에 둘이 하나씩 서른 살 된 기념으로 외로워도 슬퍼도 지조를 지키자 어, 은장들 개념으로 선물로 사줬는데 어, 사용 여부는 묻지 않기로 어, 했어요.